응. 응, 기분 좋아. 응. 좋아요. 응. 오. 동건이는 고개도 잘 들어요, 이제. 고개 한번 들어볼까? 으쌰으쌰으쌰. 보세요. 으쌰. 아이고, 아이고. 보세요. 보세요. 동건이는 이렇게 고개도 잘 든다고요. 이것 보시라고요. 하나, 둘. 하나, 둘. 영차. 영차. 이렇게 고개도 잘 들어요. 100일도 안 돼도. 누나는 100일 때 고개 못 들었어요. 동건이는 남자라서 힘이 세요.